평균 창업 비용 1억 2천만 원. 하지만 창업 후 평균 생존 연수는 2년밖에 안 되는 대한민국 외식산업. 특히 전체 프랜차이즈 중 75.6%를 차지하는 외식업종은 1년 안에 문 닫을 확률이 47%에 이를 만큼 위험성이 높은데요. 이 때문에 외식업 사장님들은 외식 트렌드 대응과 비즈니스 확대의 어려움 속에서 고정 비용 상승과 업무 강도 증가로 인한 총체적 난국에 빠져 있습니다. 프레시스토어는 바로 이런 사장님들을 위한 무인 신선식품 판매 토탈 솔루션입니다. 자동화된 키오스크 방식의 무인 신선식품 자판기를 8에서 10평 내외의 유휴 공간에 설치해 우리 매장을 24시간 365일 쉬지 않는 무인 매장으로 만들어드리는 프레시스토어. 사장님의 고정 비용과 업무 강도는 낮춰드리면서도 유연한 비즈니스 환경을 만들어드리는데요. 특히 스마트 키오스크의 빅데이터 분석 기술을 통해 지역 맞춤형 프리미엄 신선식품을 각 매장별로 추천해드리기 때문에 사장님들은 급변하는 외식 트렌드에 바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똑똑하고 편리한 프레시스토어는 단독샵뿐만 아니라 편의점, 캠핑장 등에서 shop-in-shop 형태로도 운영 가능한데요. 샵에 설치 가능한 세 가지 모델의 무인 신선식품 자판기는 냉장과 냉동이 가능한 국내 유일의 KC 인증마크 획득 제품입니다. 또한 모바일 앱을 통해 사장님과 매장 고객이 원하는 정보를 각각 알기 쉽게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미트박스, 현대그린푸드 등 우수식품 업체들과 협업하여 축산식품뿐만 아니라 밀키트, HMR, RTC, RTE 등 완제품까지 다양하게 판매 중인 매일 가고 싶은 무인 신선식품 전문 매장 프레시스토어. 언제나 신선식품을 빠르고 간편하게 구입할 수 있어 야식러, 미식가, 혼밥러 등 1, 2인 가구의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프레시스토어가 외식업 사장님들의 추가 수익을 책임지겠습니다.